뭔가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고 뭔가를 만들 수 있고, 어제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은 만들 수 있는 일. 그래서 암웨이가 멋진 일 같아요. 정말 제가 암웨이를 하면서 많은 것들이 저한테 스쳐 지나갔지만 저는 암웨이를 하면서 많은 걸 스쳐 지나간 것 중에서 잡은 것들이 있어요. 잡은 게 뭐냐면, 자, 우리가 살면서 건강, 그리고 돈, 그리고 시간, 그리고 친구. 이거는 우리가 살면서 어떤 느낌으로 와닿나요? 이게 커질까요? 줄어들까요? 커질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듭니다. 건강 줄어듭니다. 돈 잔고가 자꾸 줄어듭니다. 시간 자꾸 시간이 없어져요. 그리고 친구 주위에 보면 친구 관계가 너무나 협소해집니다. 저는 건강을 이곳에서 정말 많이 찾았어요. 왜냐하면 원래 저희 집 가족의 가족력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정말 굉장히 아빠가 지속적으로 아팠던 그런 전염병은 아닌데 <laughs> 내려오는 게 뭐지? <laughs> 유전. <laughs> 전염병 아닙니다. <laughs> 유전. 그래서 그러한 어떤 안 좋은 게 많이 있었더라고요. 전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이제 갱년기가 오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어떤 상황에서 가볍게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 하나, 정말 이곳에서 정말 좋은 걸 먹을 수 있었던 거, 치료가 아니라 치유의 그러한 뉴트리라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돈이 있으면 더 좋은 걸 먹으려고 하겠지만 정말 가성비 좋은 거를 찾으려면 우리는 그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식이 지혜로 가려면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경험을 이곳에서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뉴트리라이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건강 공부를 했고 건강을 내가 이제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 우리 남편의 건강, 저희 부모님의 건강까지도. 그래서 저는 건강을 그래도 올릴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돈은요. 살면서 우리가 애들이 어릴 때 돈을 제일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애들이 커나가면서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 정말 제가 지금 대학생 아들 하나랑 고등학생 아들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대학생 아들이 이번에 4학년 2학기 등록금을 마지막으로 냈어. 아, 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야, 얘가 이제 끝나는구나. 예. 4학년 2학기 등록금을 내면서 정말 잘 이 아이를 키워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뿌듯했어요. 저는 뭐 이렇게 국가장학금 한 번을 못 받았으니까. 왜냐하면 국가장학금은 제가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가정이. 그래서 학력 장학금 이런 거를 받지 않으면 장학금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 아이가 그래도 항상 그래도 장학금을 탈 정도로 열심히 했어요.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요 그 등록금을 제가 다 냈어요. 왜? 그 아이가 수고한 거는 그 아이한테 돈을 줬어요. 우리 그렇게 하기 쉽지 않죠. 그거 마이너스 제끼고 우리가 <laughs> 가죠. <laughs> 등록금 낼 때. 예, 근데 그거를 정말 선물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을 만들었던 거. 정말 이 아이가 100만 원 장학금을 타면 100만 원을 주고, 정말 200만 원 장학금을 타면 200만 원을 주고, 아이들한테도 그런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 더 열심히 합니다. 더 정말 본인이 하지 말라고 해도 합니다. 그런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 그러한 가정이 큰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러한 가정을 만들었다는 거. 정말 제가 이번에 놀랬던 건 뭐냐면, 제가 이번에 손가락 수술을 했잖아요. 네, 내일 이제 실발 풀러 이제 가야 되는데 2주 동안에 물에 손을 대면 안 된대요. 2주 동안에. 그래서 2주 동안 손에 물을 대지 않았으니 제가 얼마나 게을러졌겠어요. <laughs> 정말 제 몸 하나 씻는 것만 간신히 했죠. 요즘은 방수장갑도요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손 하나 까딱 안 했고 정말 온 가족의 그 남자 3명이서 정말 저의 비서처럼 다 움직였어요. 그러면서 제가 그랬어요. 어제 우리 큰 아들한테 경덕아 잘 봐라. 아빠가 엄마한테 하는 거 봐라. 너도 장가 가면 너도 이렇게 해야 돼. 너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부인한테 이렇게 할 수 있어? 아빠보다 잘할 수 있어? 아빠만큼이라도 할 수 있어? 그때 우리 아들이 하는 말, 엄마, 난 엄마처럼 돈만 벌으면 다 해요. <laughs> 그래서 정말 돈의 힘이 대단합니다. <laughs> 정말 시간은요 정말 쓰고 싶으면 쓰고요. 내가 안 쓰고 싶으면 안 쓰면 되는 거예요. 시간은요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내가 쓰고 싶을 때 쓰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요. 쉬고 싶을 때 쉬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한 시간들이 정말 이제 저한테 허락됐다는 거. 많은 엄마들이요 정말 애들 어릴 때 신나게 놀고 브런치 하러 다니고 막 하다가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이 들어가면서 학원비 때문에 다시 일을 하러 가더라고요. 알바하러 가고요. 식당 일을 하러 가고요. 다 그 일을 하러 가더라고요. 왜? 학원비 때문에. 국가에서 이번에 지원한 그 돈요 이제 소고기 안 사 먹더라고요. 학원비 내더라고요. 그만큼 먹는 거를 우선순위하는 게 뭐냐면 학원비예요. 그래서 애들 가르치기가 그렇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다시 엄마들이 시간을 쪼개서 알바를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저는 오히려 그런 시간이 지금 이 현재 많아졌다는 거죠. 나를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들이.
친구는요, 많아질 수밖에 없죠. 처음에 시작할 때 친구 다 잃어버린 줄 알았어요. 제가 암웨이 하면요, 암웨이 얘기할 것 같으면 전화하지 말래요. 정말 그때 상처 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그 친구들이 전화가 다시 옵니다. 너 아직도 암웨이 하니? 나는 회사에서 잘렸잖아. 우리 남편 다음 내년에 퇴직이잖아. 너 하고 있는 일 괜찮니? 연락이 오히려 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이 꿈을 꾸는 멋진 친구들이 생겼습니다. 리더님들, 이곳에서 정말 잘 아셔야 될 거는요, 우리는요, 살면서 건강과 돈과 시간과 친구가요, 굉장히 많은 것을 차지할 겁니다. 저는 암웨이를 하면서 희망 때문에 암웨이를 만났고요. 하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저는 큰 변수가 있었잖아요. 암웨이를 할 때, 하기 전에 변수가 생겼는데 이것 때문에 전 인생 끝장나는 줄 알았어요. 저희 가족의 배신 때문에 제가 엄청난 빚에 딱 도달했을 때 저는 이 빚을 평생 못 갚고 죽을까 봐 무서웠던 거예요. 그런데 암웨이를 만나면서 제가 이 빚은 갚을 수 있겠다는 희망이 들어온 거예요. 희망이. 근데 그 어려웠던 그 변수가 이제는 저한테는 뭐냐면 굉장히 큰 스토리가 됐어요. 리더님들, 스펙보다 스토리라는 말이 맞습니다. 저는 이 스토리 때문에 암웨이를요, 정말 이제 내년이 되면 20년째 돼갑니다. 19년을 암웨이 할 줄 몰랐어요. 근데 이 스토리는 변하지 않죠. 하지만 이 스토리가 진짜기 때문에 저는요, 진짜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스토리는요, 많은 것을 감동을 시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귀멸의 칼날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극장에서 봤어요. 귀멸의 칼날 진짜 재밌어요. 근데 귀멸의 칼날은 우리 저희 가족들이 네 식구가 다 애니를 좋아해요. 근데 그 애니를 좋아하는데 극장에서 그 엄청난 정말 화면에서 보는 그건 또 다른 감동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나오는 악역이 누구냐면 혈귀예요. 혈귀. 사람을 잡아먹는 혈귀. 그 혈귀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혈귀들이 얼마나 못됐겠어. 사람을 엄청나게 괴롭히고 잡아먹으니까. 근데 그 혈귀가 죽을 때 왜 혈귀가 됐는지 스토리가 나와요. 근데 그 혈귀, 이번에 혈귀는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그 혈귀의 스토리를 이번에 쫙 풀어주는데 왜 혈귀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갑자기 이해가 되면서 감동이 일면서 눈물이 나는 거야. 눈물이 나는 거야. 그러한 스토리 자체도요, 정말 어찌 보면 그렇게 에이 지어낸 얘긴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스토리에 내가 감동하고 눈물을 흘린다는 거는 진짜 스토리라면 어떨 것 같아요? 그런 애니에서 나오는 스토리에도 감동이 일어나는데 나의 진짜 스토리를 만들어 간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그 스토리를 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야, 이렇게 한 사람의 하나의 어떤 스토리를 보고도 이렇게 감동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진짜 만들어가는 이 스토리는 얼마나 대단할까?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까? 리더님들 지금 힘이 들고 어렵죠? 맨날 할까 말까 생각하죠? <laughs> 그런 시간들이요, 정말 멋진 스토리가 될 수 있도록 끝을 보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속에서 변수를 통해서 스토리를 만들어서 이제는 뭐냐면 저한테 그 빚을 안겨준 둘째 언니가 이제는 고맙기까지 해요. <laughs> 그러한 스토리가 없었으면 제가요 암웨이를 아마 잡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왜? 적당하게 살다 적당하게 죽으면 되지. 뭐 대단하게 살 자신도 없었고요. 왜냐하면 전 너무 평범했으니까. 그런데 정말 위너스라고 하는 큰 정말 울타리 안에서 정말 이준호 시마리더님을 또 만나서 제가 정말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특별해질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암웨이였다는 것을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은 9월 1일입니다. 1월 1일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시작할 수 있다는 거죠. 내 인생 시작할 수 있는 첫날입니다. 저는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선택할 게 되게 많아져요. 점점 더 많아져요. 불안과 욕심으로 소모되지 않는 건강한 인생 수업을 이곳에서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늘 불안하거든요. 늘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내 인생을 플랜을 짜서 갈 건지 계획을 할 것인지를 이곳에서 배우면 됩니다. 인생 수업 별거 아닙니다. 기준이 정확하면 됩니다. 건강의 기준은 60%는 음식이고요. 30%는 수면이고요. 10%는 운동입니다. 이게 건강의 기준이에요. 그러면 건강한 인생의 기준은 뭘까요? 저는요, 좋은 습관이 좋은 인생을 만든다는 거 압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것 또한 여러분들은요, 아주 좋은 선택을 하신 겁니다. 아침에 갈까 말까 걱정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신 겁니다. 오늘 내가 한 일은요, 하나의 점이에요. 하나의 점인데, 자 보세요. 하나의 점을 찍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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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여기다가 찍었어요. 여기다가 찍었어요. 여기다 찍었어요. 매일매일 하는 일은요, 내가 하나의 점인데 점을요, 지속적으로 찍어야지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모양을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려면 지속적인 점이 한 방향을 향해서 찍어야 됩니다. 하고 말고 하고 말고가 아니라 지속적인 점. 그게 오늘의 내가 한 일이 되겠죠. 저는요, 선으로 삼각형도 사각형도 원도 그릴 수 있다는 걸 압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그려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선을 이룰 때까지 한 방향으로 꾸준히 찍으면 그 점이 비로소 선이 되고요. 당신은 그 선이 딱 만들어졌을 때 한 번에 보상을 받을 거예요. 저는요, 보상이라는 이게 너무 멋집니다. 선으로 딱 만들어졌을 때 여기 안에 내가 보상을 넣어보세요. 너무나 멋진 보상들이 만들어집니다. 저는 이 보상을 요즘 많이 느끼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도 정말 행복하게 지금 자기 삶을 살고 있지만 우리에게는요, 남편도 있죠. 남편이 어떨 때는 무거운 짐같이 느껴질 때도 있지만 남편이요, 정말 없었다면 내 인생은 어떻게 됐을까 생각해 보세요. 남편은 지금 현재를 책임지고 있죠. 하지만 우리는요, 거기 안주해서는 안 돼요. 저희 남편이요, 얼마 전에 지중해를 가려고 5월 달에 2주 동안 여행을 간다고 거짓말을 쳤어요. 1주인데. 그렇게 하면 그만두라고 할 줄 알았어. 왜냐하면 연차랑 월차를 5월에 쓸 수가 없어요. 제일 바쁠 때라. 그래서 일부러 2주라고 했는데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갔다 오라고 해가지고 못 그만뒀어. 그래서 이번엔요, 8월을요 한 달 동안 미국을 간다고 그랬어요. 미국을 한 달 동안 간다고 하니까 이제 그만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정말 남편한테 사표를 제발 내, 제발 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암웨이예요. 책을 팔고 보험을 팔고 뭐를 팔아서 나 하나는 잠깐 행복할 수 있지만 온 가족이 행복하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암웨이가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 속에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무를 심기에 가장 좋은 때는 20년 전이었고 그 다음에 가장 좋은 때는 바로 지금이다. 지금 하지 않으면 영원히 할 수 없습니다. 리더님들 오늘 오신 것도 이유가 있어요. 하나라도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멋진 인생의 첫 스타트가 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5분 일찍 끝내야죠. 첫날인데. 네, 감사합니다.